자, 보물전쟁 이 부 명왕 레일리의 엄청난 칼질 사건으로 어, 이거 이거 돈을 공짜로 얻었어요. 뭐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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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음표야?
요, 요, 사인님, 우리 지금 우리 마음 아픈 일이 일어났어. 요, 라이고가? 아, 라이고 맞나? 이거 이상한 거 날라와서 저희 다 터졌어요.
뭐라고요?
누구냐? 저기 재민 팀이 우리 우리 그거 깨트렸어요. 그거 이- 이름 영어로 뭔지 모르겠다요.
수호사?
뭐, 뭐지?
Cobblestone maker. 오케이, cobblestone maker.
제, 제, 제 관, 제 관할 아니지 않습니까?
야, 나 아까
알아서 하십시오.
앞에 재민, 앞에 재민 있어요.
아, 나 왜, 아, 이거 번개 뭐야?
오케이, 죽였어요. Let's go. Let's get it.
와, 성물전쟁이다. 도망가! 들어가! 어, 삼, 이, 일.
자,
Oh, wait, wait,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오, 해방, 해방, 해방.
I'm so very, very hard.
나이스!
자,
해방.
갖고 올 거야.
여러분! 맛있게 먹을게요. 갑니다.
어이, 마실까? 내 거라고 사이군. 어이, 너는 너는 그 시대의 관객, 나는 현 시대 관객.
넌 아직 백 년은 이르다고, 자식아.
이게 바로 너와 나의 눈높이.
에헤, 한번 맛대볼까, 그러면은, 검을? 누가 센지? 어, 뭐야, 이거 데미지 왜 이래.
좀 맞대보자고.
야, 뭔 데미지? 아, 잠깐만. 아, 나 몇 데미지 남는 거야, 지금. 이씨.
야! 으아, 죽어라! 여기서 내가 널 잡고 주도권을 가져가겠다! 내가 항상 말하지, 야, 야,
주도권은 어떻게 가져갈 건데?
어, 요, 저기, 저기 팀 온다.
호위병 나를 도와줘야지. 어디 가는 거야, 이 멍청아! 도와주라고! 너 죽어!
알겠습니다. 요, 죄송합니다. 요, 하늘에 있을게요.
잘 가라, 잘 가라, 시류.
아!
시류가 죽었다.
호위병!
아, 사이님 잠깐만. 위에 위에를 보면 마음이 아픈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너 뭐하냐고!
조용히 해라. 넌 나보다 높은 성령.
뭐야, 이 나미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해.
아, 가, 임마. 아, 견문색이야. 견문색일 때 동안 다 두드려
와, 렐리!
나 청염.
패놔야겠다.
오.
야, 후회하지 마라. 나 견문색, 견문색일 때 동안 진짜 한 놈만 팬다.
렐리.
너 일로와, 부엉이.
나 왜 내가 그 한 놈이냐?
어, 렐리 핵센데?
나는 그 한 놈 되기 싫다.
<laughs>
마음 아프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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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뭐야?
이 자식!
사이님 잠깐만. 난 그 한 놈 되기 싫다.
남이 주제!
아, 뜨거! <laughs> 아니네? 어, 견문색, 어, 뭐야, 견문색은 열도 느낄 수 없구만.
어, 엘도르 뭐야 또. 아, 우리 소드템포 오신다.
어, 짜또 짜또 갑바 없다. 짜또 갑바 별로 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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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너구나.
너 왜 나 때리냐?
오, 잠깐만, 잠깐만, 올라왔어. 자또 올라갔다.
미안.
내가 잡을게. 니들, 니들 밑에 방어해. 뭐야, 떨어졌어.
오케이, 내가 방어하겠다.
아, 레인 템포!
어, 예.
올라온다, 올라온다. 남이 올라온다.
야. 아자, 어, 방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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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다 또 있나?
방어 다 까놔야지.
어.
위에 자또 있어, 위에 자또 있어. 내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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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오늘, 오늘 니들 갑옷은 내가 다 벗겨놓을 거야.
조용히 해라. 너 바보냐 진짜로.
알몸까지.
왔다, 왔다!
일로와. 어, 잠깐만, 이거 남이 앞에서 얘기하니까 좀 이상한데?
요, 짜또, 짜또, 짜또 먼저 잡아야겠다.
어.
요.
어. 야, 남이 개피! 남이 개피! 잡아, 잡아!
오케이, 나미 where where 나미 나미 브리핑 확인.
잡아, 잡아, 남이 잡아, 남이 잡아!
나미 잘 가. 요.
에스.
와우! 남이 그냥 컷!
요 요 요 잠깐 wait a minute, wait a minute.
<laughs>
나 불약해.
어졌어, 어졌어, 어지어지로 내리고.
아, 오 루피의 스킬 것 같아.
뭐야, 루피 파란색임?
어, 잠깐만, 위에, 위에, 아, 위에 우리 팀이 팀킬 미안해.
위에 나야! <laughs> 쟤야, 버거야, 너는 왜 아군 브리핑을 하는 거야?
I'm so sorry, 팀킬.
맞아, 아군 브리핑하고 있어.
잠깐만.
I'm so sorry.
<laughs> 고맙습니다.
어, 위에, 어, 위에, 위에 누구 있다.
야, 왜 니게 막아? 내가, 내가 자또 막을 테니까 막아!
이거 못 막으면 보고 바보.
우리는 저, 저
어어어.
보고 완전 멍청이다.
나쁜, 어? 저 하얀 머리 사장님과 팀이 아니라고.
요, 앱솔루트. 아, 앱솔루트 아니구나.
안되겠다.
둘 다 킥.
아, 저, 저 자살 좀 함.
왜, 왜, 왜?
견문색 한번 더 쓰려고요.
아, 아니, 이분 너무, 너무 그거 아닌가?
저는 다 죽일 겁니다, 오늘.
전략적인 친구야.
요요, 지금이 기회야.
를 캐고 있어, 캐고 있어.
Come on, 쌍병님.
방해한다는 게 무슨 방해인지 모르겠지만 그 방해 나에게 적응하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또, 저 형 또
아,
어, 잠깐만, 순실수 잘못 썼어.
허세 부린다. 또 허세 킹 나왔다.
원래 허세가 필요해요.
어,
아,
너, 그렇지.
하!
뜨거워.
허세가 필요하지.
검, 검술가. 오케이.
이런, 나 떨어졌다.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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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나 지금 떨어졌다.
아하!
나 지금 떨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진짜 떨어졌다.
야, 내 자뚜가 피가 많이 없는 것 같으니까 자뚜 잘 잡아보자.
자또 내가 잡아줄게.
나 또 지금 오십 피다.
어, 뭐야, 더, 아, 네.
아, 좋습니다, 싸야.
자또, 아니야, 근데 자또가 너무 방방 뛰어가지고 안 돼. 트램펄린이야. 인간 트램펄린이 저러는
아,
내가
거구만.
죽였어, 사람들?
자또 처리하겠다.
너네 여기 있냐?
난 피가 없다.
<laughs> 바로 떨어져 버리네. 아, 자자자자자자!
야! 야, 너랑 싸우기 위해서 내가 이십 년을 기다렸다, 이 멍청아!
아!
너랑 싸우기 위해서 내가 임펠다운에서 나왔다고, 멍청아!
헤, 개무색!
야, 야, 아, 잠, 이상한 경문세 썼어. 사인해, 잠깐만, 한번!
<laughs> 야, 이거.
견문색, 사이 견문색, 그리고 똥 올리러 가야
다 죽어! 니들 다 내가 세 번 다 죽일 거야! 이씨, 일로와.
야, 나 벌써, 나 벌써 두 번 죽었다.
사이님, 사이 견문색, 사이 견문색, 진돗개, 진돗개, 이오 발령, 발령,
야, 나 벌써 두 번 졌어! 저 사람 각성했다고,
어.
워닝, 워닝, 워닝 스펠링.
지금! 아니, 사장님.
나 선물 관심 없어.
상황이 웃깁니까, 지금?
니들이 얻어가. 어, 잠깐만! 선물, 선물, 선물! 나이스! 방해 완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피지컬 지렸다, 이거. 명왕, 명, 명왕 피지컬.
사이님, 아래 루피 개피, 아래 루피 개피, 위에 남이 있다. 오케이, 루피 개피, 루피 개피.
어디 갔어?
마루코 하는 게 없어. 뭐 하는 거야?
맞아, 나 하는 거 없는데.
야, 막아봐, 마루코. 아니, 얘 왜 이렇게 방방 뛰어? 야, 루피 진짜, 진짜 개피야.
빵!
피팔, 피팔. 인정? 오케이, 아, 잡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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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나나나나나나나나 위?
아, 짜! 괜찮다, 나 처음 죽었다.
야, 피 팔이 하면서 왜 울티를 잡냐? 사이.
그렇다.
에, 뭐야, 이거?
이 나쁜. 미안하다. 나는 일단 잠, 난 잠깐 빠지겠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laughs> 왜 날 때렸어?
한번 봐줘봐라. 내가 잘못했다. 내가 내가
왜 날 때렸냐? 어, 뭐야? <laughs> 왜 날 때렸는가?
야, 진짜 멍청이다.
날 때리지만 않았으면 됐다.
나를 내가 내가 달라 그랬다, 버거야.
남이 어딨지? 남이 어디 갔어? 야, 남이 여기 숨어있어.
아니, 나 버거야.
어, 남이 내가 잡겠다.
이렇게
남이, 남이 내가 잡.
뭐야, 남이, 어, 뭐야? 뭐야, 야, 루피, 루피, 루피!
이렇게 이렇게 된 이상 야, 버거야, 사인해.
루피, 루피 사이가 맡아라.
그냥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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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냥. 몰라 몰라.
어, 나 지금 도와주고 있다. 나 지금 남이랑 일 대일 중이다.
일로와! 어어.
블레이드 아니 블레이드 남아있다.
일로와, 루피야.
좋았어요.
<gasps> 아니 뭐야 이 사람 혼자 다 잡아.
나 지금 팔 킬째냐? <laughs> 한 육 킬 했나?
아니 이거 아니 저기요. 네, 아니 배그 하나 혼자 배그 하세요? 아니 이거 서바이벌 아니 이거
어, 잠깐만. 재민이 우리 싸울 때가 아니다. 싸우기 싸이.
아살라말라이쿰 사와디카 아프지마 더 더 더 더 잡아봐. 간다.
싸이 싸이님 벌써 지금 거의 거의 울트라 킬이야.
아 뭐야? 아 이걸 부셔버리네.
오케이, 내가 막았다. 뭐 완전 똑똑하다.
아 이거 이거 이러시면 곤란한데.
어쩔 어쩔 저쩔 어쩔.
어 저 집 한 번 더 갔다 옵니다.
오케이, 완전 잘한다. 방금 한국말 너무 잘했다.
지가 아니 지가 또 죽어.
이거 진짜 너무 잘했다.
아 위에 아, 위에 아, 위에 없어.
위에 재민
철 위에 철블럭이 없어서 못 캐고 있어 바보야. <laughs>
그 슬래시 다이아 쳐서 일단 다이아라도 박으세요.
저를 제가 지금
슬래시 다이아.
오케이 슬래시 다 이 아 칠 대 때리면 마음 아프다.
비켜. 내가 막을 거야.
잠깐만, 나 피반이다.
아!
나 지금 피반이다. 나 지금 마음 아프다.
야 저거 그냥 돌 설치해도 되는데. 맨손으로만 부실 수 있는 시간은 다 똑같잖아.
그렇죠, 그렇죠. 탈락한 제가 앞에 정걸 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 어디 갔어? 아 내려가. 뭐야 얘, 얘는 뭐야?
해드렸습니다.
뭐하세요 이분? 아니 올 철 소환 중이야. 내려가 임마. 내려가.
근데 시류 너 진짜 완전 아웃이냐?
나 완전 아웃이야.
안되겠다.
너 진짜 너 진짜 사람이냐?
한 번 더 갔다 와야겠네.
어, 야, 저, 저 뭐네?
그, 미안해 미안해 내가
Let's go! 오케이.
현재 상황 다 두, 두 번씩 죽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님 너 맞다 맞다.
제대로 간다.
아 이거 실수 아니었으면 낙사가 했는데 아깝네.
아, 나 또 견문색 써, 써야 되잖아 이러면은.
오케이, 견문색 쓴 거 사용 확인. 난 저 뒤로 뺀다. 왜냐하면 나는 불사조 말했고 말했고 My name is 마르코.
어, 마르코 육십 피.
Where is?
아, 이거 이거 귀여운 녀석들.
위에 캔다 위에 캔다.
나나나 안녕.
어, 해방! 버거 해방해, 해방해, 해방해.
Nice nice.
야, 해방 안, 안 했냐 너 설마? <laughs>
네버 구
오, 나이스. 이걸 불써 좀 하고.
나이스!
그것이 바로 불사조 마르코 대 다이아 어, 설, 설치돼. 어 잠깐만, 아래 떨어졌다. 아래 루피 개피다. 진짜 루피 개피다.
컷!
아 진짜 루피 개피인데 왜 나만 때리냐. 나 마음 아프다.
루피, 루피미 죽였어. 나미도 죽였고.
아니 아무도 없으니까 멍청아.
너만 남았어.
<laughs>
사실 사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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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 있다. 재민 진짜 세다.
오, 루피 왜 이렇게 많이 달어?
재민 재민 세다 있다. 재민.
어디 갔어 얘? 빨리 와. 어디 갔지? 투명이 돼 있는데?
난
뭐야 어디 갔어?
어, 나 아, 아래 있다 아래 있다. 나 떨어지기 직전이야. 나도 살려주라. 나
살려줬어?
고맙다.
뭐야 얘네 목숨 왜 이렇게 많아?
뭐라 그래, 탈락이니?
얘네 아직도 있어 목숨이?
한 번 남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목숨일 겁니다.
됐어, 한 명만 컷하면 돼 이거. 에헤! 어디 갈라고?
와, 레알 레일리가 그냥 루피를 그냥 아니
일로 와라. 아직 멀었다 나미야. 방어구 아껴야지 얘들아. 뭐 하냐.
레일리를 이렇게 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을 텐데. 아하, 일로와. 어, 벌써 끝났다. 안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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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안돼. 어. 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넌 이제 죽었어! 넌 이제 죽었어, 이 바보야!
뭐야, 뭐야, 뭐가.
사인님 경수에게 다 다루셨군요. 넌 이제 죽었어! 야!
야, 야, 니들 마지막 목숨이냐?
야! 사인님 어디 이 대 일로 입증해 보십시오.
어!
이 대일로 입증하기엔 지금 니들, 니들 다 잡, 니들 다 잡은 것만 해도 팔 킬이야.
영화 레일리의 위력을. 야, 올라와, 올라와,
와!
와, 근데 진짜 학살자시네요.
야, 너무 고통스러워요!
야, 갑옷은 남아 도냐, 니들?
학살자의 체온은
아, 진짜 거의 다 없어요! 오!
뭐 사인님 싸움에 써가지고 영광입니다, 이거는.
아, 그래? 어차피 니들 내가 어차피 한 놈 기지 하나, 기지 하나 붕괴시키면 끝나는데 뭐 어차피.
오, 야, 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 야!
어, 뭐야, 야, 야, 야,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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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어!
오,
야.
오, 야, 오케이, 오케이.
오, 나 방어구 없다. 어허, 일로와.
와! 자, 그렇지!
아, 젠장. 아,
이게 구단 트로트 X.
성을 우리끼리 한다!
그닥 자신있게 말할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사인의 한수 배워갑니다.
저는 어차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회방만 놓으면 돼서 님들 갑옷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아, 진짜 우리 진짜, 와, 주황 색깔 두 개야!
자, 저는 뭐 상관없기 때문에 어차피 혼자 팀인데 성물 쟁취는 좀 약간 꺼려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어, 근데 잘 싸우셨습니다. 와, 사인이 제일 킬 많이 내신 것 같아요.
와, 근데 사인이 왜 이리 고통스럽습니까?
야, 근데 이거 여기서 엄프를 하자면 이거 뭐야, 이거 재민 자또팀 이거 어?
진짜 너무 즐거워.
상당히 간악하지 않습니까 이거?
저희는 밀짚모자 해적단답게 팀워크가 좋은 거죠.
그렇습니다. 하락합니다. 사인님!
그런가?
이거 이거 너무 생존기가 좋아 저희들.
사인님, 사인님! 사인님!
네, 죽여버려야겠어.
<laughs>
아, 왜?
이거 이거 오.
아니, 야, 거기 그렇게 하는 거야!
자, 나이스! 동요!
사인님이 우리 이렇게
아, 야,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어쩔 너가 세든가 너가 세든가 그러면.
야!
아니, 버거랑 카몬이 열심히 싸울 때 니들 뭐했어?
맞아, 나 사인이랑 레알, 야, 야, 나 레알 사인이랑 일 대일 저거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이건
싸우기!
<laughs> 입딜,
하이라이트 나와야 돼. 십일월 하이라이트 나와야 돼. 레알로다가 오졌다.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 바보야!
입딜은, 입딜은 충분히 했다.
레알 이거 편집할 레 인정, 어 인정.
어, 인정.
인수서.
어, 인정. 인정하는 부분.
저거 용감하게 싸운 게 아니고 무식한 거지, 이거 그냥.
어,
잠깐만, 그거 막 그런가요?
어! 이거를 무식으로! 이걸 무식으로 막아쳤습니다! 이거를!
아, 안되겠다. 피가 끓어오른다. 야, 안되겠다.
<laughs>
아, 우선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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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야, 버거야, 탱커니보다 파괴하러 간다. Let's go.
자토님의 발언에 제가 죄송스럽습니다. 아, 우선 이거로서는 제가
아니 지금 이거 마실수로 했는데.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예, 제어를 못 해준 이 점에서 예, 죄송하겠습니다. 아 이거 신나게 재웁시다 서로. 예? 아 우리 어?
우리
우리가 사이인데.
이미, 이미 늦었다고 합니다.
우리 마르코 시류다. 우리 마르코 시류에 조심해.
이미 늦은 것 같아. 야, 괜찮아.
아, 마루코
재민아, 우리 성물 있잖아. 그치?
아 그치 그치.
어쩔 어쩔.
괜찮아. 나, 나는 성물을 능가하는 검 데미지가 있으니까.
어 잠깐만 괜찮다 뭔데?
우리 우리 그럼 이제 통화 가자. 통화 개통화.
<laughs> 그것도 그렇네요.
검데미지 실화냐?
개통화.
오케이, 개인 통화.
아, 카몬군?
봐봐.
좀 이따 위급하면 날 부르라고.
예, 예.
한 번은 도와주겠어.
네, 저희, 예, 저희 일단 작전 실행하러 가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저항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저항 스위칭을 좀 해야 돼. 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위협적인 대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이제 회방작전만 잘 놓으면 됩니다. 일단 돈을 더 캐야 돼요. 이게 혼자라서 돈이 더 많이 필요해요. 둘일 때는 이 머릿수가 하나 더 있다 보니까 팀이 이게 서로 어 뭐랄까 이 팀워크가 펼쳐질 수 있는데 혼자 해야 되면은 그만큼 더 많이 있어야 되니까 좀 더 챙겨야 됩니다. 이거 한번 확인해주고. 오케이, 한 세트만 챙길게요. 오케이, 됐어. 어 뭐야, 뭔 소리야? 아닌가? 뭐지? 아니죠? 어디서 불 딱 하는 소리가 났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어 돈이 또 있었네 여기. 이거를 이렇게 놓고, 사실상 레일리는 먹을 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돈 뭐야, 재밌는 구경을 원하면 써니어로 오라고. 이거 전쟁이 벌써 시작하려나 보구만. 응? 뭐야? 아, 이거 하나밖에 없네? 어, 여기 있다. 사고 상의 하나만 더 사자. 됐다. 자, 일단 한번 써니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자. 근데 저기 렉 걸려가지고 순신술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길 좀 이어놓자. 됐어. 가자! 과연 대전쟁이 불러일으킬까? 여기가? 다 갔나 지금? 이렇게 조용한 것 같지? <clears throat> 기술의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거? 뭐지? 일단 가보자. 어 뭐야? 재미 낙사. 아 뭐야, 오자마자 패왕색! 아하. 하지만 나도 있지롱. 띠용. 배황색에 배황색을 덮는다. 배황색 덮밥. 체인점 문의 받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오 뭐야 방금 뭐지? 저 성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반갑습니다. 어, 뭐야? 깜짝이야. 아, 뭐야, 이거 사무라이 검이네. 아, 이거 사무라이 검이야. 아, 안 도와줘 봐야겠다. 구경하고 있어야지. 구경하다 날먹해야겠습니다. 여기 있어야지. 오! 개, 아, 뭐야. 지금 저 치신 거죠? 가세합니다. 수고. 이거, 이거, 아까부터 자꾸 나를 호되게 때리시네, 이분들이. 안 되겠구만. 이렇게까지 안 할라 했는데. 컷! 아, 뭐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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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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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일로와. 어, 뭐야. 어, 아파. 야. 에메랄드 하나 파괴되겠는데, 이거? 파괴될라나? 못 부셨네? 왜 이렇게 못 부셔? 저 일단 체력 좀 채우러 갈게요. 체력을 채우러. 핑. 쏙. 어, 견문색. 이거, 아, 잠깐만. 쿨 타임 언제, 언제 가져가야 되지, 이거? 리필해야겠다. 하나, 둘. 됐어. 뭐야, 왜, 왜 저거 한 거지? 어어어, 원래. 어. 야, 버거야, 왜 아직도 못 캤어, 아까?
깨, 깨, 깨!
내가 막아줬는데.
사이님 그거 지금 거의 다 거의 다 진짜 다 다 깼어요.
아, 애들, 아, 애들이, 애들이 좀 해요. 아, 또야!
아 이거 야 이거 진짜 나한테만 그러지 마라 요.
어, 나, 바... 어, 있다.
마음이 아파요.
적당히 해라. 자식들.
요요
내가
뭘 적당히 해.
이러면 안 되겠다.
검문한다고 해서 너네
<laughs>
요요 불닭킥 불닭킥.
잡았다, 지금!
아, 낙댐! 어, 뭐야.
오케이 딱사.
죽여, 죽여, 봐봐, 봐봐.
사이님 사이님 이거 캤습니다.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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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막아, 니가, 니가 막아, 니가 막아. 니가 막아, 니가 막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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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겠어.
에어바봉.
나 이거 당연히 막을 수 있어.
이거 한 명이 내가 볼 때는 니네 기지 간 거 아니야?
사이님 사이님
야, 차 또 올라온다.
이거 오면은 이거 오면은 이거 오면은 무조건 막아요.
차 또 올라온다. 차 또 올라온다. 차 또 올라온다.
사이님 오면 이거 무조건 다 캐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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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니 잠깐만 루피
아, 못 막아, 못 막아. 어, 막았어. 내가, 아, 근데 이거 내가, 내가 한번
아, 피하세!
루피 이거 뭐냐?
피앙색 더 써줘서 막은 거야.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한다.
들어가. 들어가.
제발! 너에게 닿기를 제발! 소소가 깨줘, 깨줘, 깨줘!
자, 아직, 아직, 아직 저거 중이야.
루피 지금 아 너무 혼모노다.
아!
안 되겠다. 나도 혼모노전 간다.
아바바!
Let's get it. Yo yo. 오주가 떨어졌다.
아, 준비하고 했는데.
사이님 지금 이거 캐면 된다. 이거 오주 떨어졌다.
내가 캐고 있어, 지금 어차피.
좋아 좋아.
야, 근데 저거, 우리, 어차피 구속기 없어가지고,
지금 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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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쟤네 그 루피를 막아야 돼. 루피가 계속 방해하면 어차피 못 캘걸?
내가 지금 루피 루피 막고 있다. 루피 루피 막고 있다. 루피 진짜 개피다. 루피
근데 재민이가 올라왔어.
루피 잡았다. 루피 잡았다. 내가 겨우 잡았다 진짜로.
뭐야 이거.
와, unbelievable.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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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나 견문색 아직 안 풀렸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리 오세요.
내가, 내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제발 이거 진짜 뭐 진짜 나 진짜로 깨고 싶다. 나 이거 진짜 내 내 인생에서 첫 번째 에메랄드는 키는, 캐는 기분이다.
진짜 캐야 된다. 지금 캐야 된다. 지금 못 캐면 안 된다.
나 진짜 너무 너무 기쁘다 지금.
와, 이거 형, 형 캐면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어? 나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다. 나 닭꼬치도 먹고 싶고. 아 잠깐만, 나 지금 마르코인데. 아 닭꼬치는 일단 버리겠다.
야, 저 사인님이 재미 나가줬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재민이 죽었어.
일단 캤다. 일단 일단 캤다. 지금 바로 수호석 캔다. 수호석 캔다.
아, 야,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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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까지, 다이아, 다이아까지.
수호석. 다이아 캔다. 다이아 캔다. 이거 진짜 다이아 캔다. 이거 진짜 다이아 캔다. 이거 무조건 다이아 캔다.
야, 근데 나는 에메랄드까지 공략을 해준 거라서 빠진다.
아, 사인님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빠져도 빠, 빠, 빠져도 되겠지 뭐.
뭐, 뭐 어쩔 수 없죠 뭐.
오케이.
저희 생각하는 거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지. 서로 다르, 다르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라서.
가보자 이거 막아준대 저.
그렇지.
뭐야? 어, 깜짝이야. 왜, 뭐야?
야, 얘가, 야, 야, 얘가 숨으로 이렇게 올라오면 어떻게 막니?
야, 팀 킬. 팀, 팀 킬 뭐냐?
그건 그건 인정.
<laughs>
수문은 막기가 힘들어.
어, 나, 내가 더 죽였네?
수문은 막기가 힘들어 역사님. 그렇죠? 어 예.
야, 근데 니네 기지는 왜 에메랄드 같은 거 이거 안 감싸놨냐?
요.
아, 저희는 그냥 그런 거 하기 귀찮아가지고 저희는 안 해도 됩니다. 어, 선물 뺐다.
잠깐만, 나 지금 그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쌀님이 왔다는.
일단, 저, 아,
오! Yo, wait, wait, wait a minute, wait a minute. Yo, yo, yo.
일로와. 데미지 감당할 수 있겠냐?
왜, 무슨 일인데, 무슨.
잠깐만, 데미지 뭐냐? 잠깐만, 너 성물 먹은 거 아니잖아. 너 성물 먹은 거 아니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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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레일리 검은 제일 세다. 이십이 데미지야.
아니야, 얘, 얘가 지금 미호코보다 일 티어 낮아져서 패치로.
좋아. 아, 너와의 배틀 끝났다.
야, 근데 이거 나 이거 이거 어, 어, 뭐야, 언제 풀리냐 이거?
뭐야? 뭐야?
들고 있어야 되나?
뭐야? 이, 이 아저씨 뭐야?
나 기지 한번 갔다 와볼게.
예. 뭐야, 이 아저씨 뭐야?
어, thank you, thank, very thank you다. 나 지금 이거 티 받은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 약간 은혜
기다려봐. 이거 아직 내가 안 썼거든. 이걸 들고 있어볼게.
견문, 견문색이요?
갚겠다.
어, 됐다. 들고 있는 것만 써야겠다 일단은.
이거 나중에, 나중에 은혜 갚겠다.
아, 무슨 오류인가? 봐봐, 일단 수비하자.
들고 있던 거 빼면은 무한으로 지속이 되나?
일단 일단 수비하고
뭔가 새로운 버그를 발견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 그게요? 어, 버그 좀 민감하지.
자, 일단은 기지 한번.
성물 우리 이거 뺏고 싶지 않아?
오, 됐다. 풀렸다, 풀렸다. 맞네, 맞네, 맞네. 아닌가? 시간 시차적으로 풀린 건지 모르겠다. 이렇게 헷갈려. <laughs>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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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견문색이 풀려있네 지금. 딱. 됐다, 됐다. 자, 일단 여기서 이 부 마치도록 하고요. 현재 스코어가 재민기지, 재민잣도기지의 에메랄드는 부셔져 있고요. 아, 이거 하나의 힌트를 줘버려가지고 버거가 기지를 막아버렸네. 또까지 여기까지 에메랄드 박살 냈으면 됐는데 까비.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부 마치도록 하죠. 삼 부에서 보도록 해요. 뿅.